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웨이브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웨이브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육십이 점 영이 케이, 최고가 육십팔 점 이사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칠 점 팔팔 케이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웨이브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웨이브는 디지털 자산의 개발, 전송, 거래 및 디앱 개발을 위한 플랫폼입니다. 자체 내장된 피투피 방식의 디지털 자산 거래 기능을 통해 탈중앙 거래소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으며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디지털 자산의 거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웨이브 토큰은 웨이브에서 사용되는 디지털 자산으로 다른 디지털 자산과 교환하거나 토큰을 생성, 발급할 때의 수수료로 사용되고 궁극적으로 블록체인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웨이브는 엔에프티, 다오 및 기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의 세계를 지원하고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매우 빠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웨이브는 최소한의 탄소 배출로 블록체인을 극대화하여 활용하기를 원하는데요. 이렇게 간편한 상호 운용성을 위한 도구를 다른 ecosystem과 공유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웨이브는 싱가포르 정부의 디지털 자산 판매 플랫폼 구축 프로젝트, 러시아 중앙 예탁결제기관의 디지털 자산 지원 플랫폼 개발에 참여하였고 러시아 버거킹 등과 제휴를 맺는 등 활발한 비즈니스 협약에 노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웨이브는 지속적인 개발을 통해 백 퍼센트 튜링 완전성을 목표로 하고 있고 전 세계로의 확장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웨이브는 백십팔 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일 위가 업비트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이 위가 바이낸스 십칠 점 오 퍼센트, 삼 위는 타이덱스 구 점 삼 퍼센트, 뭐 오 점 구 퍼센트 순으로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거래가 되고 있지만 업비트와 바이낸스는 이 두 거래소의 거래량이 다른 거래소보다는 확실히 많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두 거래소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 보기 전에 뉴스 하나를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전례 없는 절도, 뭐 격분한 러시아, 이유 레드라인 넘었다 이런 식으로 좀 푸틴이 분노한 일인데요. 이 간단하게 내용을 보시면 결국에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죠. 그때 급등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급등이 나왔을 때랑 상황이 비슷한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현재 유럽 연안 안에서 동결된 러시아 중앙은행 자산이 이천백 유로, 우리 돈으로 삼백오조 원 규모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거를 이십칠 개 회원국이 동의하면 이 돈을 이르면 칠월부터 우크라이나 지원에 쓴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푸틴 입장에서는 선을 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이 뉴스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바로 웨이브입니다. 웨이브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에 이천십칠 년도 상장이 됐고 십칠 년도 말과 십팔 년도 초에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우하향으로 꺾이다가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 상승장 때 급등이 한번 나왔고 이천이십이 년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엄청난 급등, 급등 후에는 악재들이 터지면서 우하향으로 꺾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바닥권을 찍고 바로 이 두꺼운 매물벽을 최근에 뚫어주는 움직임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한번 고점인 칠천백구십이 원 매물대를 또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이 지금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뉴스에 움직이는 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번의 상승 후에 조정 구간이 왔을 때 사실은 매수 찬스가 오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 명확하게 아실 수가 있죠. 이 라인이죠. 사천오백칠 원, 사천오십칠 원 라인을 돌파한 후에 그리고 칠천백구십이 원 라인을 정확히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이 두꺼운 매물벽 안에 갇혀있는 모습처럼 보이지만 이 구간에서 조정 구간을 거칠 거고요. 조정 후에 급등으로 이어질 확률이 상당히 높다. 특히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뉴스가 정말로 확정적으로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는 웨이브 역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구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세 자체도 이렇게 우상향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흐름 자체는 상당히 좋은 그런 상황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하나 딱 조심하셔야 되는 건 바로 구름대 이탈입니다. 이 구름대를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 즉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빠져버리는 움직임이 나올 때는 추가 하락이 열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실 필요가 있고요. 대신에 지지 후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로 폭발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고점에 내가 다 팔아야지 이런 생각보다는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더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결국에는 이런 단기적으로 급등을 노리는 코인 같은 경우는 좀 전략적으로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을 좀 극대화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웨이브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웨이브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웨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